정동. 최초의 서양식 건물들이 보존되어 있는 근대 건축 디자인의 박물관이자 조선 근대 역사적 사건의 밀집지이기도 한데요. 구러시아 공사관은 1895년에 일어났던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가 시해되자 고종이 세자와 약 1년간 피신에 머물던 아관 파천의 현장이었고요. 미국 공사관은 우리나라에 현존하고 있는 가장 오래된 외국 공관이자 미국의 재외 공관 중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영국인 건축가 아더 딕슨의 설계에 따라 1926년에 준공된 성공회 서울성당은 당시의 설계에 비해 많은 부분이 미완성 상태로 남겨진 것을 1996년에 설계도와 같은 규모로 완전히 준공했습니다. 건물뿐만 아니라 정동 일대의 정동길과 덕수궁길은 도심 속에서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산책길로 디자인되었는데요. 덕수궁길은 차도의 형태가 구불구불해 차량이 속도를 내지 못하도록 한 보행자 위주로 디자인됐으며, 정동길은 서울시가 선정한 걷기 좋은 길에 선정돼 느긋하고 여유롭게 쉬어 걸을 수 있는 도심 속 산책 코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